오늘은 제대로 된 영상을 찍어볼 거라 맘먹고 나왔는데 제대로 되지가 않는다. 자꾸 어리버리 된다. 일단 포기를 하고 그냥 출발을 해본다. 사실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 건지는 모르고 그냥 출발한 거다. 근데 녹화가 되고 있었다. 뚝방길을 달린다. 내가 좋아하는 길이다. 뒤에 오는 대겸이랑 헌우 형님께서는 아주 죽을 맛일 것이다. 황대겸이다. 라이딩 영상을 많이 올려달라고 그래서 찍고 있다. 귀찮은 녀석이다. 자기를 찍고 있는데 먼저 가라고 그런다. 저 손짓이 보이는가? 너 찍고 있다고. 코너의 신 헌우 형님이시다. 이젠 내가 따라가기 힘들다. 기변해야 되는 건가?
앞선 영상에서 몇 번 나레이션을 넣었더니 자꾸 부담감이 온다. 그냥 잠시 라이딩 영상을 감상해보자. 감히 코너의 신 헌우 형님 뒤에서 자세를 잡는다. 어설프기 그지없다. 휴식을 위해 잠시 맥도날드에 들렀다. 오늘도 여전히 카메라에 반응하는 대겸이. 신이 났다. 맥도날드에서 스낵랩을 먹고 풍력단지로 달렸다. 오늘의 목적지인 영양풍력발전단지이다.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풍력발전기는 바람으로 충전을 하고 있다. 그런데 대겸이도 충전을 하고 있다.
어마어마한 풍력단지를 둘러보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간다. 울퉁불퉁 꼬불꼬불한 임도를 달리고 있다. 난 신이 난다. 하지만 룩은 되게 힘들어한다. 그래서 난 더 신이 난다. 평소보다 늦은 점심이다. 하지만 고기다. 맛있다. 아주 맛있다. 아주 맛있었다.
감사합니다.
잠시 소리를 들어볼까?
최고인데 비주얼인데 이거 나중에 올려가면 완전 최고인데.
묵은지 최고네. 네, 구워 먹으면 최고지, 형님.
와, 그거지. 아,
묵은지를 밑에다가 놔가, 형님?
다 올려버릴까?
이거 다 올려도 됩니다, 형님.
어, 다 올려버릴까?
빨리 비비시면 그 고기가 부드러워요, 형님. 아, 그래 가까이 들어갑니까? 아, 손 뒤겠는데? <laughs> 그래도 불 올라오는데 손 뒤겠는데?
아, 뜨거. 무덤장인가 아이가?
계속 찍나 이다니.
버섯은 벌써 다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손으로 째야 맛있습니까, 형님? 젓가락으로.
음,
맛있습니까?
음, 음.
괜찮지? 버섯은 벌써 다 잘라드릴까, 형님?
맛있는 고기를 배불리 먹고 복귀길에 나선다. 평소보다 늦은 출발에 서둘러 본다. 일하러 가야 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여유롭다. 아니, 여유로운 척한다. 분명 가면 등짝 스매싱을 맞을 텐데. 경주 편의점에 들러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시 출발한다.
영상 편집 초반에 잡은 컨셉이랑 다르게 분위기가 흘러간다. 뭔가 잘해보려고 하니 더 잘 안되는 것 같다. 하지만 편집하는 내내 그날의 즐거웠던 기억을 떠올리며 힘든 줄 모르고 편집을 하고 영상을 만들었다. 긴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을 마칠까 한다. 오늘도 무복 감사드립니다. 안녕.